응.
돌면서
오케이. 네.
아니 저거 탄소 배출 저거.
너무 반갑다. 우리는 지금 풀밭을 찾아야 돼. 풀밭. 미니 골프? 와. 와우. 와우.
여기 예쁘다.
좀 더 올라가야겠다. 우와.
자동문이야?
응. 와, 너무 멋있다. 언니 여기 너무 예뻐. 와. <laughs> 치명적이다. 아, 그린데. 여기가 바로 인터라켄이라고 하네요. 인터라켄. 상점이 엄청 많다.
마테호른이라고?
아, 예쁘다. 오, 예쁘군. 제일 좋긴 합니다. 때려 먹고 싶다. 2.9.
종류가 있어요? 이게 종류가 여러 개예요. 아니.
얼마야? 3.3? 이 색깔도 예쁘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역을 갈 수가 없. 요거트는 이제 다 거리에 사진 찍어도 되겠다.
어? 문제의 요거트.
이거가 터졌어, 얘가.
어.
이거 사자.
응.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먹는다. 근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지금 이거 자체가. 이 백 자체가.
아, 왜? 여기서 보기로 하긴 했는데
어머님한테 이거
한식당.
아, 소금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너무 예뻐요.
우와.
와, 너무 예뻐.
와.
보다가 우리 같은 완전 평면을 보면요, 얘네들이 감동을 느끼는 거예요. 옛날에 그것도
너무 예뻤어.
모자 사다 이렇게
어머, 진짜? 어머, 모자 너무 귀엽다.
가족들 거 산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불황용으로 쓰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새다, 새.
아, 새 불이네. 우와, 여기 좋다.
아, 밑에.
공기가 엄청 좋아. 어제 묵은 곳은 저기였어, 우리 방이. 여기. 오, 대박. view가 좋아.
이거 하나 줄까?
어. 와. 4일차 아침입니다.
아이가.
얘가 아이건데 오늘은 산에 가려가지고 보이진 않아요. 스위스의 공기를 마시다.
슈비츠에서 스위스라는 나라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휴게소에 맥도날드 있음.
2층에 있습니다. 동전 준비하세요.
오, 뭔가 여기가 널찍하네. 오, 이거 sweet potato가 왜 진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맥플러리? 아니면 이렇게 어떻게 생겼어?
맥플러리 마인크래프트. 무슨 맛이야?
그 샤베트 맛인데?
이거 그거다.
근데 이거?
그럼 자기 영화를 만들 모든 포도나무 앞에 대표로 장미를 놔요. 그러면 포도나무가 병 걸리기 전에
와,
저거 가는 거야?
저렇게 생겨가지고. 마테호른 터미널 이요. 여기서는 체르마트 보려고 고르너그라트 레일웨이를 표를 사는 곳이에요.
지금은 체르마트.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도 스키 타는 사람이 엄청 엄청나. 자, 아, 이게 택시. 보이긴 한데. Little same, little same. <laughs> 다들 아주 조금 조금씩 다른데 여기는 약간 리조트 느낌. 여기가 사이사이 마테호른이 보이는데 와, 대박이다. 찍어줘?
이제 풍기를 치워야 메인이 나와요.
하나밖에 안 나네. 응.
같이 곁들여 먹는 게.
응. P일 거예요.
피죠?
예.
이만큼 나와?
그만큼 나오겠지. 먹어야지 당연히.
체르마트가 레드 와인?
응. 언니 레드와인 마실 거야?
심하지 않고 맛은 괜찮은데 좀 짜.
네.
그래서 조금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 많이 찍으면 짤 것 같아.
아우, 야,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진짜?
너무 지저분해 보여.
아니라 정말 물에 불렸다 불렸어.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응.
오는 길인데 날씨가 좀 바뀌었거든요. 아, 다 가렸어. 대박.
점이 고르너그라트인가.
초록, 주황색? 안 보여, 여기서. 안 보여. 다 그.
딱 저긴가? 어딘가? 어딘지.
어디 있고
와, <gasps> 대단하다.
다음에 그냥 눈이 이렇게 되는 건지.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재밌겠다.
안 보이겠다.
0, 0.
여기는 반대는 날씨가 좋네. 그래. 안녕.
얘는 그냥 네.
슈어라서.
아, 제발 보여줘 얼굴을.
저거. 여기는 약간 가게들이 엄청 많아요. 성당, 성당. 아, 귀여워. 귀여워. 구경하고 싶다. 언니. 오, 굉장히 스피드해. 오, 근데 이 밖에만 본대. 뭔가 천천히 보고 싶은. 아, 급하게 올 필요가 없었네. Hi. 아무튼 여기 고르너그라트에서 하루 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여기 너무 예뻐. 하나만 찍어주라. 맥도날드 진짜 좋네. 가운데 아, <laughs> 못생겼대요. 피자리아. 뭐가 좋아? 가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예 오일이다. 아, 드셔보실 분. 너무 맛있어.
맛있어? 소스가 생선이?
생선이 너무 맛있다.
오, 흰살 생선.
조금 더 된 것 같아.
맛있다. 근데 반전이다.
아이스크림.
딸기하고 초코 이렇게 같이 나왔어. 옥시. 열쇠 하이네켄이 막 겁나 비싸게 파네. 우와, 근데 서머스비 이걸로 처음. 아니, no, no, that's okay.
짠. 여기 이렇게 했는데 나름 괜찮았습니다. 그치? 저녁에 구경하러 패키지 여행의 후기는 뭐냐면 나는 되게 자유로우려고 온 여행인데 자유는 없다 라는 느낌은 있고, 장점은 뭔가 고민을 안 해도 되고 버스를 타고 국도를 편하게 다닐 수 있다.
나갑니다.
빠른 이동. 우와, 이게 자동 켜져. 거의 막 건물이 막 그렇게 근데 예쁘다는 느낌은 없고 그냥 그 설산 view가 좋겠다라는 생각?
아주 자주.
네, 받는 게 중요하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체르마트. 시옹의 체르마트.
그러니까 이게 봉우리의 이름.
갑자기 새벽에 6시에 먹겠다.
맛있다.
귀엽잖아요. 안녕.